안녕하세요. 오늘 저랑 같이 구약 성경 원문 딱 한 구절만 공부해 볼게요. 창세기 2장 1절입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단어 하나하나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문장 전체가 가진 깊은 뜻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. 바로 이 구절입니다. 우리가 참 익숙하게 들어온 아름다운 문장이죠? 이렇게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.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 짧은 공부를 통해 도착할 목적지예요. 이 익숙한 문장이 원래 히브리어로는 어떤 소리를 내고 또 어떤 깊은 뜻을 담고 있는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이게 바로 창세기 2장 1절의 히브리어 원문이에요. 소리가 좀 낯설 수 있으니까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들어보세요. ויכלו השמים והארץ וכל צבאם. 어떠세요? 조금 생소하지만 뭔가 특유의 리듬감이 느껴지지 않나요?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. 그럼 첫 단어부터 한번 자세히 뜯어볼까요? ויכלו. 그리고 그것들이 완성되었다라는 뜻이에요. 끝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칼라에서 나온 말이죠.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맨 앞에 붙은 바예요. 이게 그냥 그리고가 아니에요. 엿새 동안 이어진 하는 일의 창조가 마침내 완성이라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같은 역할을 합니다. 다음 단어는 하사마임입니다. 이건 그 하늘이라는 뜻인데요. 이것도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. 앞에 하는 영어의 the처럼 무언가를 콕 집어서 말할 때 쓰는 거고, 사마임이 바로 하늘이에요. 히브리어에서는 하늘을 그냥 하나가 아니라 여러 층으로 된 광대한 공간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복수 형태로 자주 쓰거든요. 참 시적인 표현이죠. 자, 세 번째 단어 והארץ예요. 이건 딱 보니까 세 덩어리로 나뉘는 것 같죠? 맞아요. 왜는 그리고, 하는 그, 아레츠는 땅. 이걸 그냥 쭉 합쳐서 그리고 그 땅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단어들이 착착 달라붙어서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게 히브리어의 큰 매력 중 하나랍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다음은 וכל인데요. 발음도 쉽죠? 그리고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. 콜, 이게 모든 것 전체를 뜻하고요. 그 앞에 그리고를 의미하는 왜가 붙은 거예요. 그럼 그리고 모든 것이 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? 바로 다음 단어에 그 답이 나옵니다. 드디어 마지막 단어, 츠밤입니다. 아, 이 단어는 정말 의미가 풍성해요. 원래 군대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것들의 모든 무리를 뜻해요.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가득 채우는 모든 피조물, 해와 달과 별부터 동물과 식물까지 그 모든 걸 아우르는 말인 거죠. 단어 끝에 암이 붙어서 그들의라는 의미를 더해주니까 바로 앞에 나온 하늘과 땅에 속한 모든 존재들이라는 뜻이 분명해지는 거고요.
자, 어떠세요? 이렇게 한 구절을 이루는 모든 단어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. 이제 이 새로운 느낌을 가지고 문장 전체를 다시 한번 마주할 시간이에요. 함께 읽어볼 준비 되셨나요?
좋습니다. 그럼 이제 각 단어의 의미를 마음속으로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죠. 따라해보세요. 바이칼루. 그리고 완성되었다. 하샤마임. 그 하늘이. 웨 하아레츠. 그리고 그 땅이. 웨 콜 츠바암. 그리고 그 모든 무리가.
결국 이 히브리어 단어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아름다운 우리말 문장, 이렇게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로 이어지는 겁니다. 이제 이 문장을 보실 때마다 그 안에 담긴 히브리어 단어들의 소리와 깊은 의미가 함께 떠오르실 거예요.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